해봐, 언박싱.
말 안 해, 나 이거.
좀 가운데다가 놓고. 아, 뭐야. <laughs> 언제 뜯을 거야?
아씨. <laughs> 안 뜯으셔.
어디다 버리냐?
응?
어디다 버리냐고?
원래 바닥에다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크다.
몇 날 며칠을 벼르고 주문한 단품.
단품.
단품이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자기가 얘기해, 단품이라고. 이렇게 이어서 충전기다.
뭐뭐 들어있는 거야?
충전기, 조정기, 기체, 그리고 이건 뭐냐? USB 커넥터하고, 이것도 여기 거고, 프로펠러, 그리고 조종기 스틱 여분. 오, 크다. 미니보다 훨씬 크다. 그리고
안 보여.
이렇게
언박싱을 어디까지 하는 거야? 끝난 거야, 이제? 응?
언박싱은 나도 모르지. 이거를 뜯어야 되는데, 잠깐만. 카메라 제거, 이것도 제거. 카메라가 보이지?
이쪽에다가 좀 이쪽에다 놓고 가운데에서 해야 보이지.
카메라가 짐벌 보이지? 이렇게 움직이잖아.
응.
저쪽으로 움직여. 카메라가 커진 거야. 이렇게 놓고,
걔 뭐야?
이게 이제 배터리.
이거를 떼야 돼. 배터리 이렇게. 그리고 prop. Prop인데 표시가 돼 있어. 보면 A, A, B, A 두 개, B, 날개 프로펠러,
걔가 뭔데? 날개? 프로펠러?
프로펠러가 한 대분이 아니네. 반대분이네, 반대분. 이제 껴야 되는데 프로펠러가 A가 표시된 건가? B가 표시된 건가? 기체 표시 있다. 이렇게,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는 거야. B로. 아니구나. 맞나? 아니다.
어디에 뭐가 표시돼 있는데?
여기 날개 틀리지? 이렇게 입구 없잖아.
응, 몰라, 안 보여. 뭐가 있다는 거야?
여기에 보면 주황색 표시가 있고 없고잖아.
응, 응, 응,
그 차이로 하는 거야.
응,
여기 주황색 있지?
응,
여기 주황색 있고 여긴 없잖아.
응, 응,
날개 방향을 맞춰야 돼. 이렇게.
응.
그래서 날개를 뜯고 날개를 낄 땐 이렇게.
저 TV를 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똑같이 눌러서 껴주고 됐어. 나머지 두 개도 <clears throat> 똑같이 눌러서 돌려서 껴주고 됐어. 날개 조립 완료.
응.
둘, 셋, 넷.
왜 눌러?
이게 올 때 잠자서 오거든.
응.
깨워줘야 되는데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야?
4초 아닌가? 깨어져 있나? 봐야 되겠다. 근데 언제까지 들고 있을 거야?
끝날 때까지.
다 끝났는데 조립은? 아, 이거. 그리고 카메라는 이렇게 끼고, 카메라를 조종기는 그리고 짠! 여기다 핸드폰 올려주고,
안쪽에서.
카메라 이렇게 올려주고. 그냥 눌러서 4초로 알고 있는데 활성이 안 되네. 활성이. 일단 충전을 해. 충전을 해야 돼. 다 했어 이제.